온통 모래투성이에요. 눈, 입, 머리카락, 티셔츠 안, 그리고 신발 속까지요. 거의 서 있을 수 없을 지경이에요. 바람이 너무 강해서 쓰러질 것만 같습니다. 갑자기 유난히 강력한 돌풍이 여러분을 밀어 넘어뜨립니다. 집 뒷문을 향해 기어갑니다. 문을 당겨 여는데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일단 안으로 들어가 두 발로 일어서서 살짝 밖을 내다봅니다. 먼지 구름과 귀청이 터질 것 같은 굉음뿐이에요. 자, 이제 도움을 청할 시간이에요. 사건은 한 달 전에 시작됐습니다. 하루는 집 뒤에 있는 정원으로 나갔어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었죠. 심지어 사과나무 아래에서 작은 토네이도까지 발견했습니다. 무릎 정도 되는 크기였고 주변의 나뭇잎과 먼지를 천천히 소용돌이치게 만들고 있었어요. 발로 밟아서 없애려고 했지만 몇 번의 시도에도 불구하고 작은 소용돌이는 없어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무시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다음 날 토네이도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커진 걸까요? 흥미롭게도 높이는 높아지지 않았지만 더 넓어졌습니다. 그 순간 토네이도가 꽃이 핀 관목을 먹어치우기 시작했어요. 호기심이 생겨서 이 특이한 현상을 계속 추적하기로 했습니다. 매일 토네이도를 측정하고 공책의 모든 정보를 꼼꼼하게 기록했어요. 혹시 나중에 이 폭풍에 대한 기사를 쓰거나 책을 출판할지도 몰라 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집에서 나왔는데 가장 아끼는 사과나무가 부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어찌된 영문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토네이도는 여전히 큰 나무를 부러뜨리기에는 너무 약해 보였거든요. 하지만 이 일이 있은 후 도움을 청하지 않는 것이 실수가 아닐까 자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실수였어요. 불과 한 달 후 그 미니 폭풍은 갑자기 원래 크기의 두 배로 커졌습니다. 지금 밖에 나가는 것은 안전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집은 진짜 토네이도의 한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먼지와 파편에 가려 하늘을 볼 수가 없어요. 정원은 망가졌고 나무들은 부러졌고 덤불과 관목들은 땅에서 뽑혀서 멀리 어딘가로 날아갔습니다. 초인종 울리는 소리가 들려요. 여러분이 초대한 과학자들이 구조하러 왔어요. 여러분은 과학자들에게 개인적인 자연재해로 망가진 정원을 보여주고 그들의 망연자실한 침묵을 목격합니다. 하지만 처음의 충격에서 벗어난 과학자들은 행동을 개시합니다. 울부짖는 바람에 아랑곳하지 않고 과학자들은 다양한 장비를 옮기기 시작해요. 아주 복잡해 보여요. 부엌은 연구원들의 실험실이 됩니다. 과학자들이 여러분의 집을 당분간 사용할 것이라는 통보를 받습니다.
여러분은 소지품을 가장 작은 방으로 옮기고 전문가들이 일하는 모습을 지켜봅니다. 부엌은 삐 소리가 나는 기계들과 불빛이 번쩍이는 장치들로 가득 차 있어요. 보호복과 실험실 가운을 입은 사람들이 바쁘게 돌아다닙니다. 서로 부딪히지 않는 게 놀라워요. 교통체증도 일으키지 않아요. 여러분은 그동안 기록한 내용을 하얀 실험실 가운을 입은 나이 지긋한 남자에게 건넵니다. 그는 마치 꿈에 그리던 선물이라도 받은 것처럼 고마워해요. 그 다음 며칠은 분주하게 지나갑니다. 정원에서 폭풍이 거세지고 있어요. 과학자들은 볼 때마다 표정이 더 우울해지는 것 같습니다. 새벽 두 시쯤에 무슨 일이 생겨서 잠에서 깼어요. 눈을 떴을 때 집이 흔들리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뒷마당에서 자란 토네이도가 너무 커져서 집에 닿았나 봐요. 아침에 몇몇 과학자들이 여러분을 불러 불쾌한 소식을 전합니다. 집을 떠나야 해요. 폭풍은 정말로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곧 이 집은 지구상에서 사라질 거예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집에서 나가라고 하는 사람들을 넋을 잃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죠? 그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연구소를 추가로 짓고 있다는 말을 듣습니다. 실시간으로 폭풍을 관찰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어쨌든 그 시설에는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여분의 방이 있습니다. 그곳에 잠시 머무르는 게 어때요? 과학자들에게도 편리할 거예요. 폭풍이 부는 도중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해야 할 수도 있으니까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그러기로 동의합니다. 연구원들이 여러분의 짐을 새로운 숙소로 옮기는 것을 돕습니다. 가장 아끼는 커피 테이블, 소파, 그리고 아늑한 침대와 작별하면서 집안을 걸어다녀요. 과학자들은 가구를 다른 곳으로 옮길 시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다음날 잠에서 깼을 때 집이 없어졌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새벽 네 시쯤 폭풍우가 집을 삼켰어요. 그 후 몇 주 동안 완전한 크기의 회오리 바람이 이웃집 두 채와 근처의 숲, 버려진 자동차 몇 대, 그리고 작은 꽃가게를 집어삼켰습니다. 지금은 너무 커져서 마을에서 수 킬로미터 떨어진 큰 호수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사람들이 대피합니다. 당국은 비상사태를 선포했어요. 어느 날 여러분은 과학자들이 조용한 목소리로 속삭이고 있는 것을 눈치챕니다. 평소보다 훨씬 더 걱정스러워 보여요. 과학자 한 명을 추궁해서 진실을 알아내려고 합니다. 곧 그 과학자는 모든 것을 털어놓습니다.
연구원들은 최악의 공포를 예견하는 몇 가지 증거를 얻었어요. 모든 계산에 따르면 한때 정원에서 시작된 작은 토네이도 폭풍이 하나의 대적점으로 자라고 있어요. 지구에서요. 진홍색의 구름이 놀라운 속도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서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가스 거성 목성의 선명한 빛깔이 보여요. 이 구름들은 대적점이라고 불립니다. 목성의 대기에서 맹위를 떨치고 있는 거대한 폭풍이죠. 만약 그 폭풍의 중심에 있다면 바람은 다소 잔잔할 거예요. 하지만 가장자리에서 폭풍의 속도는 시속 육백팔십 킬로미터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는 지구상에서 가장 빠르고 심한 허리케인의 속도보다 두 배나 빠르죠. 수십 년 동안 대적점의 크기는 변화해왔습니다. 현재 대적점의 너비는 지구의 일 점 삼 배입니다. 이 폭풍의 뿌리는 목성 대기 속으로 삼백이십 킬로미터 깊이까지 뻗어 있어요. 지구상의 일반적인 열대 사이클론은 폭풍의 바닥에서 꼭대기까지 십사 킬로미터 이상 뻗어 있지 않습니다. 목성의 이 독특한 현상은 오랫동안 존재해왔는데 그것은 목성에 단단한 표면이 없기 때문이에요. 목성은 증기, 얼음, 암모니아로 이루어진 구름층으로 되어 있어요. 그 아래에는 액체 수소로 이루어진 바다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구는 고체예요. 그래서 허리케인이 지표면에 닿을 만큼 낮게 내려가면 속도가 느려지고 흩어집니다. 하지만 대적점은 상륙할 곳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맹위를 떨치고 있는 거예요. 그 과학자는 또한 정원에 있었던 폭풍에 대해 가장 이상하고 놀라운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미 몇 주 전에 약해져서 사라지는 대신 여전히 지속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점점 더 커지고 더 강력해지고 있어요. 가장 경험이 많은 전문가들도 이 현상을 설명하지 못해요. 며칠 동안 계속해서 분석한 결과 과학자들은 그것이 애초에 지구에 나타나지 말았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건 자연의 법칙에 어긋나는 일이에요. 흥미롭게도 이 폭풍의 구성은 대적점과 약간 비슷합니다. 놀라운 소식이기는 했지만 왜 연구원들이 그렇게 걱정스러운 표정이었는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알고 보니 한때 작았던 그 폭풍이 목성의 폭풍만큼 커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문제는 지구가 대적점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우리 지구를 통째로 집어삼키게 된다는 거죠. 폭풍은 계속 더 커지면서 마을과 도시, 숲과 고속도로를 휩쓸어 버릴 거예요. 동시에 점점 더 강력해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집을 떠나 비교적 안전한 지역으로 대피해야 할 거예요.
더 이상 안전한 지역이 없을 때까지요. 이 과정은 몇 년이 걸리겠지만 사람들이 대비하기에는 충분한 시간이 아닙니다. 이 세계적인 문제를 다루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달이나 다른 행성, 예를 들어 화성을 식민지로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은 엄청나게 긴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폭풍은 사람들을 태운 첫 번째 우주선이 지구를 떠나기 전에 지구 전체를 정복할 거예요. 아니면 과학자들이 허리케인을 멈추려고 노력할지도 모릅니다. 선글라스 효과라고 불리는 기술이 있어요. 수십억 톤의 고밀도 가스를 대기 중으로 내뿜습니다. 이 가스는 햇빛을 흡수하고 허리케인의 원동력이 되는 바닷물을 식힙니다. 연구원들은 이 방법이 여러분의 폭풍에 효과가 있을지 확신하지 못해요. 그 폭풍은 바다 위가 아니라 여러분의 정원에서 생겨났으니까요.